아, 건강에 좋다고 해서 먹긴 먹는데 진짜 맛은 없다.
뭘 드시길래 그렇게 맛없게 드세요?
아, 현미밥인데요. 건강에 좋다 그러는데 맛도 없고 깔깔하고 이상해요.
아니, 지금 어느 시대인데 아직도 그런 말씀하고 계세요? 요즘에 맛도 좋고 먹기 좋은 그 배아 현미가 나왔다는데 모르세요?
현미밥이 맛있다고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바로 이곳에서요. 맛도 일품이고 영양도 만점인 배아 현미가 있다고 하셨는데 과연 여기가 어딘가요?
예, 저희 나노미는 공기, 우리한테 공기와 같은 존재를 할 수 있는 쌀을 만나볼 수 있는 곳입니다. 밥 짓기 쉽고 먹기 편하게 만든 배아 현미를 생산 보급하는 곳입니다. 초정밀 도정 기술로 완전미를 생, 생산해서 밥맛은 백미처럼 영양, 영양은 현미 그대로 씻지 않고 밥을 지을 수 있는 쌀을 자체 기술로 개발한 그 도정 설비로 완벽하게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
아, 밥 짓기도 쉽고 먹기도 편한 배아 현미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일반 현미는 참 어렵다고 알고 있어요.
예, 일반적으로 그렇게들 알고 계시죠. 쌀의 구조를 잠깐 보면 외강층이 있고 호분층이 있고 백미가 있는데, 이 외강층의 역할은 방어 기능이 있습니다. 첫째는 쌀 자체로서의 수분을 그 보호하는 역할이 있고, 하나는 새나 동물들이 먹었을 때 맛이 없다라는 그런 느낌을 줌으로써 자기 자신을 그 보호하려는 이런 성분이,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어, 외강층을 완벽하게 벗겨냄으로 해서 맛있고 또 영양분이 그대로 살아있는 아주 좋은 그 쌀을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네, 방호 기능을 제거하고 맛을 봐야 더욱더 맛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럼 이곳에서 만나볼 수 있는 배아 현미가 바로 그렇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저희 배아 현미는 현미 그대로 영양을 어, 유지하면서 밥맛은 백미처럼 아주 부드럽습니다. 또한 시판되는 다른 현미보다 그 미숙미 등의 이물질 함유량이 적은 고급 현미를 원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완전 미율이 높습니다. 특히 소단위 탈산소 진공 포장을 하기 때문에 장기간 신선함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일반 현미와는 조금 다른 차이점이 있는 것 같은데 말씀해 주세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 배아 현미는 그 외강층을 완전히 제거했기 때문에 농약 등 불순물 잔류 가능성이 없고, 또 장시간 물에 불릴 필요가 없으니까 밥 짓기가 쉽고 껄끄러운 맛이 없어서 일반 현미처럼 백미나 아니면 다른 곡식하고 섞어서 밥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제가 배아현미가 만들어지는 과정이 너무 궁금해서 지금 이렇게 한 걸음에 달려왔는데요. 제조 과정 좀 말씀해 주세요.
저희 그 배아현미의 그 제조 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연삭 공정에서 그 다이아몬드 롤 키트를 이용해서 주 외강층을 제거를 합니다. 두 번째 그 연삭에서는 그 주 외강층을 제거하고도 남은 잔류 미세 외강층을 제거를 하고요. 세 번째 그 연미 과정에서는 그 특수 롤을 이용해서 그 주 외강층을 제거하고 남은 호분층을 매끄럽게 표면 처리해서 보기 좋게 만드는 과정이고요. 마지막 포장 공정에서는 선도 유지를 위해서 탈산소 그 진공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생각만 해도 정말 맛도 영양도 기대가 되는데요. 그렇게 고소하고 마실 수 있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
네, 저희 배아현미는 현재 여러분들이 드시고 계시는 백미 없는 호분층과 쌀눈이 있어서 더욱 구수하게 느껴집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께서는 옛날 시골에서 부모님께서 해주시던 밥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어, 또한 이러한 그 현미나 배아식은 그 외국에서도 그 건강식으로 지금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아, 오늘 맛도 영양도 일품인 배아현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배아현미를 찾으실 것 같아요.
물론이죠. 저희 나노미는 지속적인 기술 개발로 국민 건강에 좋은 완전미, 영양 많은 쌀을 공급하겠습니다. 저희 배아 현미는 어린이 성장 영양식으로도 좋고 수험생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다이어트 효과도 탁월하고 중장년층의 고혈압, 당뇨 등 성인병 예방에 좋습니다. 앞으로 미용품, 발효식품 이런 그 부가상품도 개발해 공급할 예정입니다. 그 미국이나 중국과의 그 어떤 그 에프티에이에서도 쌀은 전 국민의 초관심사일 수밖에 없는데, 어, 우리와 같이 좋은 기술로 대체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믿습니다. 또한 씻을 필요 없는 쌀을 생산 공급하기 때문에 환경 보전에 기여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저희 나노미는 국민과 함께 커가는 작지만 큰 기업을 추구하겠습니다.
몸에 좋은 것은 입에 쓰다란 말은 이젠 옛말입니다. 맛도 영양도 만점인 배아현미밥, 온 가족의 영양식인데요. 앞으로 우리 어머님들은 물에 씻을 필요 없이 아주 편안하게 밥 지으시고요. 우리 아이들은 구수하고 깔끔한 맛으로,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높은 영양가인 배아현미밥 드시고 앞으로 건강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